자판기가 일단은 그 점포주 입장에서는 아침에 라면 채워놓고 물만 넣어놓으면 그 안에 그 기계 안에 카드로 결제하는 피지 그 카드 기계까지 다 달려있기 때문에 손을 대지 않고 아침에 영업 준비만 해놓으면 하루 동안 자기가 알아서 돈을 벌어주는 건데, 더 중요한 거는 이 기계 가격이, 가격이 수백만 원에 달하는데 기계값이 사, 사실 요즘 같을 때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단 설치를 무상으로 하는데 실제적으로 하루에 두 개까지 팔리는 거에서 한 사천 원이 선차감되는 거예요. 기계값으로. 그러면 하루에 사천 원씩 한 달이면은 십이만 원이 자동 선차감이 되기 때문에 하루 두 개 이상만 팔리면은 기계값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그래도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는 그거조차 기계값이 다 변제가 됐기 때문에 그거조차 신경 안 쓰면 그게, 그거조차 수익으로 돌아오겠죠. 돌아오게 되고, 점포에서 우리가 이제 봤을 때는 주로 이제 스크린 골프장이라든가 당구장이라든가 뭐 탁구장 이런데, 이런 그 만화방, 피씨방 이런 데다 해놓으면 대부분 어떤 특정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신경 쓰기 힘든데 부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도 근데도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같이. 근데 이거는 아침에 영업 준비만 해놓고 라면 떨어지거나 물 떨어질 때마다 그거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기계가 알아서 매일 돈을 벌어주는 구조라고 보면 되고, 하루에 열 개만 팔려도 지금 하나가 삼천 원에 팔렸을 때 설치 가게의 수익이 한 개 개당 천오백 원이니까 열 개만 팔려도 하루에 만 오천 원씩 삼십 일이면 사십오만 원을 벌어주는 기계라는 거죠. 설치하는데 돈이 많이 들, 돈이 따로 들지도 않고, 대신에 물론 사업자가 있으셔야 되고 그 사업자를 전제로 해서 캐피탈을 태우는 거기 때문에, 캐피탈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필요하겠지만, 절차, 서류상 절차는 필요하겠지만 떨어져 나가는 거는 매일 사천 원씩 그 첫 매출에서 차감되는 방식이니까 사실상 하루에 두 개, 세 개 이상씩만 팔린다고 하면 기계값에 대해서는 부담을 안 느껴도 된다라는 되게 장점이 있는 거죠.
어, 그럼 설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설치는 일단 신청을 하셔야 되고, 신청을 하시고 그다음 서류나 이런 거 갖춰가지고 일단은 넣으시고, 그러고 나면 이제 뭐 설치 일 차 잡히고 나면은 설치 기사가 와서 설치를 해주는 거죠. 그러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라면 떨어질 때마다 라면만 주문하시면 되는 거죠.
음, 신청은 어떻게 하죠?
신청은 저희 조합으로 따로 이제 유선으로 전화 신청해 주시면 필요한 서류나 이런 거는 저희가 절차를 해드리는 거죠.
아, 그럼 전화번호가?